서연아, 오늘 뽀미 올 거야.
응? 알아, 알아. 어미.
<laughs> 좋아?
응.
뽀미랑 누가 온다 그랬지?
한나.
그지?
아.
서연이 손에 뭘 올리고 싶다 그랬지?
앵무새.
앵무새?
어.
앵무새 말고.
묵직한 거.
<laughs> 묵직한 건 뭐야?
앵무새.
뽀미지?
어.
아,
언제 와?
몰라, 이제 좀 있으면 올 것 같은데?
그 사람이 직접 오는 거야?
어,
나 그리고 오늘 그것도 없나?
뭐?
내 선물.
선물 뭔데?
비밀?
비밀이야?
아, 뽀미. 아빠는 한나한테만 신경 써. 그래야 내가 뽀미한테 잘해주면 뽀미가 나를 좋아하게 될 거야. 왜냐면 그 전에 뽀미가 아빠를 너무 좋아했어.
야,
까꿍. 까꿍.
말고.
아, 자, 자, 가, 자, 자, 하. 됐다.
일로와. 뽀미 일로와.
나를 제일 좋아하는.
이제 아빠한테 안 오네, 얘네가.
<laughs>
서윤이한테 가네. 안 보여.
나?
깍돌, 깍돌.
뭐랑
원래 다섯 명이서 자는데 여섯 명 다섯 명 때 이제 다 다 없어가지고
혼자
거기는
애들 다섯 명 애들 다섯 명이야.
어, 다 근데 따로따로 앉아서 너 혼자는 너무 높고 만들지. 각자 자기의 방. 아니 이 쟁반에 다 얘, 너는 이 방에 네가 이렇게 앉아서
같이 앉아.
그냥 같이 따로 앉아만 있고 자기는 자.
얘 누구야? 한나야? 얘.
얘는 뽀미.
얘 뽀미야?
응, 응.
얘가? 얘?
응, 개뻔이고.
얘는 한나고?
어.
어, 어, 얘가 한나다.
진짜 털이 뻔이야. 안아줘, 이렇게 안아줘.
아이, 착하네, 한나.
아이, 착해. 까꿍, 까꿍,
뽀미 일로 와,
까꿍. 한나 까꿍,
뽀미, 일로 와.
까꿍.
일로 와. 뽀미 일로 와. 누구한테 갈 거야?
뽀미 되게 조용하네.
<laughs> 너 누구한테 갈 거야? 뽀미. 뽀미 누구한테 갈 거야? 아이, 잘했어.
까꿍.
<laughs> 너 손은 왜 풀어? 조용히 하라면서. 한나 잘 때 뽀미가 오네. 뽀미 일로 와. 연락을 안 오네.
여보, 나 여보한테 갈래요. 아, 여보, 나 그리웠어요. 그래요, 여보. 나도 그리웠고. 나도 그리웠어요, 여보. 아, 얘는 얼마나 했는지 저 나약한 인간들은 어디다 갈 거야? 여보, 나 갔다 올게요. 여보, 근데 털이 너무 뭉쳤다. 내가 풀어줄게. 아우, 여보, 머리 좀 감어.
까먹?
그래요. 나도 감을게요. 싫어요. 좀 감으래요. 감아요.
이렇게 애들이 잘해주네.
왜 그래? 아빠 뭐? 어 진짜 진짜 머리 감으라.